안녕하세요, 은홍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위치 리뷰를 해볼 건데 스위치 중에서도 피카츄랑 이브이 콜라보로 나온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정가는 사십육만 원 조금 넘었었던 것 같고요. 저는 한 사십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기본 스위치랑 뭐가 다르냐면요. 이 앞에를 보시면 나오는데 이 앞에 설명되어 있는 것처럼 게임기에 이브이랑 피카츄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조이콘도 피카츄랑 이브이 색깔로 만들어져 있는데 너무너무 귀엽죠. 그리고 또 게임기만 있는 게 아니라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브이 게임이 하나 있고 그리고 몬스터볼이 하나 들어있어요. 일단은 어느 정도 설명이 된 것 같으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딱 열면 조이콘이랑 본체가 들어있네요. 한번 꺼내볼까요? 어, 이런 섬세한 포장 좋아. 이런 섬세한 포장이 돼 있고 그다음에 게임기 본체. 음, 이 뒤에도 이렇게 이브이랑 피카츄가 그려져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전 이브이 에디션을 선택했기 때문에 레츠고 이브이가 들어있습니다. 나와라! 자, 이렇게 게임기가 들어있고요. 일단 꺼내고, 자, 뭐가 많이 들어있네요. 어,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이 써있고 설명서가 들어있고, 그리고 중간에는 아, 이거는 이제 이거를 끼워서 쓸 수 있는 건가 보다. 이렇게 이렇게 음, 그렇군요. 이거는 또 나중에 보도록 하고, 선이 되게 여러 개 들어있는데 이거는 화면을 좀 더 크게 볼 수 있게 뭐 에이치디엠아이라고 하나? 그런 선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이게 몬스터볼. 아, 생각보다 되게 작구나. 몬스터볼이 한 어느 정도 하다, 한 이 정도? 바세린? 바세린이랑 이렇게 두고 보면 알겠죠? 되게 작은 거. 한번 꺼내볼까? 나와라! 음, 이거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약간 너무 맨질맨질한 것도 아니고 약간 매트하다 해야 되나? 약간, 오, 뭐야? 오! 불이 들어와!
뭐지? 눌러볼까? 뭐니 너는? 일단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는 이제 이 조이콘? 조이콘을 할 때 옆에다 이렇게 끼우고 할 수 있는 거. 한번 연결해 볼까? 이브이가 이런 거, 하얀 거. 어떻게 끼우는 거지? 아, 이렇게? 아하, 이렇게. 피카츄도, 어, 아, 이렇게. 아하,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양쪽이 이게 이상하게 다르게 생겼네? 이, 이런 불편함은 뭐지, 이게? 어쨌든, 어쨌든 이것도 보류. 그리고 이거는 충전기인 것 같고요. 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유에스비 잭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이 큰 거는 뭘까? 아, 충전기 거치대 그건가 보다. 나와라! 아하, 귀엽구만. 피카츄랑 이브이가 그려져 있는. 일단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박스를 딱 정리하고 올게요. 그럼 일단 얘네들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한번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네부터 한번 봐볼까요? 되게 일단 누를 수 있는 게 많은데 검은색으로 돼 있는 건 되게 다 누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 눌러지네. 있고 위에도 있고 뒤에도, 뒤에도 있고. 그럼 얘를 빼려면 어떻게 빼는 거지? 이거를 누르고 어떻게 빼는 걸까? 어, 아, 그냥 밀면, 아, 그냥 밀면 되는구나. 그냥 밀면 빼지는군요. 위로. 어, 그냥, 그냥 밀면, 아, 빼지는 걸로. 그리고 여기도 한번 껴볼까? 여기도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오, 되게 스무스해. 좋아. 오, 이렇게. 아, 귀여워졌다. 아, 여러분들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근데 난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왜 동영상상에 있지 않은 거지?
되게 마음에 안 드네. 이게 마음에 안 드나 모르겠고, 이 버튼은 이제 게임을 하면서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나와볼래? 아, 이 까만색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구나. 아하, 까만색 버튼을 누르면, 아하, 그렇군. 그 다음에 완전 완전 중요한 본체. 헷갈리네. 이렇게. 아하, 뭔가, 뭔가 딱 들어본 소감으로는 그렇게 엄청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고 적당한 것 같아요. 어, 근데 되게 세련되게 생겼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하는 녀석인지 한번 봅시다. 이거는 뭔가 뺄 수 있고, 어우, 그래, 뺄 수 있겠지. 여기다가 선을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빼는 건가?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한번 해볼까요? 여기 뭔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뭔가 꼽고 이 선을 일로 빼서 이걸 닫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빼서 쓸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거든요. 선을 꼽고 꼽고 해서 이 홈으로 세 줄을 다 뺀 다음에 이렇게 닫으면 된다. 아하, 그렇구만. 이렇게 선을 다 뺀 다음에 이걸 그냥 꼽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아하, 그렇군. 어, 되게 안정감 있게 꽂히긴 하네요. 음. 그러면 게임도 한번 넣어서 해볼까요? 자, 개봉박두! 빰! 게임팩을 넣어볼게요. 여기겠지? 어허. 아하, 이렇게 넣고 여기 어, 전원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볼까? 오, 켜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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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귀여워. 한국어.
오! 등록이 됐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 이걸로? 어, 이것도, 어, 잠깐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것도 컨트롤러인가 보다. 이건 근데 뭐 충전이 안 돼 있나? 잠깐 게임을 틀어봤는데 되게 조작감도 생각보다 엄청 괜찮고 게임도 알차고 재밌을 것 같아요. 나중에 게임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